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고대하던 발푸르기스의 밤이 왔습니다. 이번 발푸르기스의 밤 테마는 Hatred and Despair, 바로 증오와 절망인데요. 그냥 대놓고 써져 있죠. 증오의 여왕하고 절망의 기사예요. 로보토미나 라오루 해보신 분들이라면 많이 익숙하실 환상체예요. 로보토미에서는 비주얼로 인기가 있었던 환상체입니다. 얼마 안되는 인간형 환상체이면서 마법소녀라는 컨셉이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발푸르기스의 밤 픽업은 로보토미 에고 사랑과 증오의 이름으로 돈키호테와 눈물로 벼려낸 검 로자입니다. 마법소녀 인격이라 그런지 비주얼부터 공을 들인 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우리 돈키호테가 아주 그냥 귀여워요. 그냥 어? 오 그냥 인격 스토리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로자 스토리가 제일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소설에서 피집 후피집 한단 말이에요. 후회 피폐 집착 이렇게 하거든요. 원본이 절망의 기사가 그런 면이 있어서 그런데 로자가 이제 집착을 하는데 와 그냥 오! 증돈하고 절자 시스템이 이제 음수코인을 이용해가지고 포지션 전환이라는 컨셉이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음수코인을 사용하는 인격들의 문제가 합을 승리하면은 정신력을 회복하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딜 넣을 때 확정적으로 넣을 수 있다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출시한 이 두 인격들 중에서 증오의 여왕 돈키호테 같은 경우에는 음수코인을 사용할 때 합을 이겨도 정신력이 안 올라요. 마이너스 삼십오에서 고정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편했어요. 눈물로 벼려낸 검 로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면은 탱커로 사용할 수 있고 방어 키면은 딜러로 이제 사용해가지고 정신력 이렇게 구분이 되고, 그래서 그냥 딸깍하기도 편했고, 사랑과 증오의 이름으로 돈키호테 딜 사이클은 대충 이래요. 모아가지고 아르카나 비트를 계속 쏴요. 한 방, 두 방, 세 방 딱 쏘고 히스테리 골라가지고 으! 으! 이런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광역빔 빡빡빡 쏘면은 상대가 죽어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갑자기 정신병 해제된 것 마냥 어? 무슨 일이 있었나? 이랬단 말이에요. 이번에 출시한 에고는 바브 등급의 사랑과 증오의 이름으로입니다. 효과는 아군 체력 회복에 가중치도 빵빵하고 증돈이 사용하면 딜까지 좋아가지고 전용 에고나 다름없습니다. 연출도 와 진짜 좋았어요. 그 빔 나가는 거 봤어요? 빔 앞으로 쏴가지고 그 도로 이렇게 딱 질주하면서 빡 하고 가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딱 터지면서 빡! 아 그리고 이제 침식! 침식할 때 이제 라오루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익숙한 친구의 모습이 보이거든요. 증오의 여왕 그 환상체가 목소리가 생겼거든요. 오 진짜 예쁜 거예요. 생각보다. 물론 이제 성우 분이니까 이제 예쁜 게 맞긴 한데 어 와 얘가 이제 목소리가 생겼어요. 티페리트도 목소리가 생겼는데 어 <laughs> 그게 그 에녹이 이제 목소리가 생겼어요. 어! 와 진짜 전부터 이 뒤틀림 탐정 이제 목소리 생겼을 때 에즈라하고 모제스하고, 그리고 이제 이벤트 전투도 굉장히 익숙한 방식이었어요. 라오루 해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그때랑 이제 기믹이 크게 변하진 않았더라고요. 증오의 여왕도 이번에 아군 조력자 엔피씨로 이제 나왔었죠. 어 걔는 그 솔직히 도움이 별로 안 됐어. 이번 발푸르기스 밤은 올드 유저와 뉴비들을 한 번에 챙겨준 이벤트였다고 생각합니다. 인격의 구조와 성능도 매우 훌륭하기에 뽑을 수만 있다면 정말 좋은 인격들이고요. 남은 기간 동안 다른 유저분들도 뽑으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이번 발푸르기스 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에 작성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마도 시살시 복각 때 또 리뷰할 것 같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